지금 애들 봐봐. 엄청 잘하고 있어.
화이팅!
박인혜 화이팅! <laughs> 도희진 화이팅!
보여줘!
우리는 응원만 한다.
응원상 맞죠? 응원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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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해주세요.
응원상 우리 거. 응원상 우리 거.
살살 해주세요. 경남 스포츠 클럽. 네 궁뎅이가 더 예쁘다.
어.
노란색.
아, 어, 어, 그저 네이비.
동영상 다 찍힌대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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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흔들어 주라 가서.
어, 저거 네이비. 저거 네이비. 나는 검정.
응, 응.
내가 애들 거 좀 찍어줄게.
어, 어, 찍고 와요, 언니.
응, 응.
고마워요. 잘 갖고 왔지. <laughs> 편하지?
잘하겠다. 모래가 있는 거. 어, 양딱지게 먹고 갖고.
그래. 어, 아니, 몸이 피지컬이
응.
잘하시는 분이잖아.
백 치는 거 봤어요?
아, 못 봤어.
초급 아닌 것 같은데, 중국어인 것 같은데.
그래, 맞아. 중급이 나왔어.
응, 중급이라 했지?
어.
응. 살살 해주세요.
살살.
살살.
우리 거, 우리, 우리 서브. 우리 서브.
음.
근데 애들 잘한대.
우리 왕초예요.
더 해주세요. 90도 인사했다.
우리가 너무, 우리 이쪽이 좀 부담스럽겠다. 근데 우리가 정면으로 보여서.
응, 응, 응. 응, 응. 아, 아깝다.
지나가도 됩니까?
예, 괜찮아요.
네.
소리가, 소리가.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어? 아, 나, 나, 아, 아, 하면 안 돼.
이런 거 하면 안 되잖아.
아, 맞아.
이런 거 하면 안 되잖아.
이겼을 때만. 응. 아이고.
네, 나이스.
10점만 하고 가야 되는데, 큰일 났다.
응, 응. 진짜
응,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내야, 떨지 마, 떨지 마.
이랬다, 지마! 화이팅! 화이팅! 긴장하지 마!
이게, 아이고. 어, 이내가 안 움직이네.
아웃이다. 아, 다행. 어.
응, 긴장했다. 어, 긴장했다.
떨려서 긴장했다, 긴장했다.
어. 아까 매치로.
응, 응. 나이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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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장.
아까비! 긴장했다, 긴장했다.
긴장, 긴장하지 마.
아유, 칠 수, 나도 칠 수 있게끔 해주네.
아까비.
우리 처음부터 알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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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
어, 어, 어.
세게 안 때린다, 맞다.
어, 세게 안 한다, 일부러.
아까 살살 해줘요.
세게 안 한다.
응, 응, 그니까.
살살 해주네.
뭐라.
어, 어. 아, 까비. 응.
어, 어,
아이고, 못 뛴다. <laughs> 이랬어요, 못 뛴다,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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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 말고 서 있고.
어, 저 움직이지 말라 했고, 앞에는 있어야 되고, 앞에만 있어야 되고, 큰일 났다, 이제.
어. 아하, 까비, 아까비.
아까비 잘했는데. 게임이 안 되는 거다.
아까비. 박인혜 화이팅! 후! 화이팅, 화이팅! 힘내! 힘내!
즐겨, 즐겨! 어쩔 수 없다.
어, 즐겨!
즐겨라!
아, 까비!
아이고.
또 있지!
도인지 화이팅! <laughs> 정신 못 차린다.
정신 못 차린다.
어,
여유 있잖아.
어 여유 있다.
어.
나이스! 어, 벌써 바꿔?
벌써 막, 아니다.
아니지, 아니지.